박사님, 황구지천하고 요 주변에 관련된 역사문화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여기가 본래 예수원 지역이거든요.
네, 예.
그 저쪽 그, 어, 융건릉 앞이 과거에 수원부 자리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아, 수원부요.
아마도 삼국시대나 고구려시대에도 그쪽이 중심지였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나 어, 정조 십삼 년 천칠백팔십구 년에 현재 수원으로 읍치로 옮기기 전까지는 오랫동안 여기가 행정 수원부, 수원부, 수원도부의 중심지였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음. 네. 네, 수원부. 아, 저쪽, 예.
현재 저쪽 그, 어, 산 밑에 융건릉, 어, 거기가 삼백여 호 됐었는데 그 당시 거기가 그 옛날에 중심지였고, 그 황구지리의 옛날 이름이 황고지거든.
네, 네. 지금 삼지구, 네, 네, 네. 네, 예.
고지.
예, 예.
이렇게 들어가 바닷가에 돌아간 지, 바다에 돌아간 지인데 거기가 항고지인데 목덜미 항자, 목덜미 항자가 항고지인데 그것이 이제 근대식이어서 황구지인데 황고지, 황구지로다가 전음이 됐을 거예요. 그걸 고지계에서 구지로 그, 그 발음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 이 지역은 지금도 농업유적으로서 논밭을 어, 개간하는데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화성시의 이 동남간, 동남간 지역이 이게 삼십이 점 오 킬로미터에서 절반이 화성시 지역이에요. 얼마나 어, 이 농업유적으로서 현재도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뺑뺑 돌아가면서 다 지금 저 아파트가 차지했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들이 휴식 공간이 없어. 에? 휴식 공간이 없다고. 그래 휴식 공간으로서의 이 황구지천의 에, 그거를 좀 에, 여러 가지 고안을 해서 잘 그 디자인을 해가지고 황구지천을 잘 활용하면은 사람들의 휴식 공간으로서 그걸 현대 시기에 인기를 끌 수 있는 지역이라고. 농업유적으로서 의미뿐만 아니라 농업유적을 죽여서는 안 되고 농업유적으로서 계속 살려가되 그러한 그 생태하천으로서 가령 이게 한반도 중심부에 여기가 이 황구지천이 위치했기 때문에 철새들이 창녕으로 날아가게 중간에 여기서 섭니다. 여기가 깨끗하면 여기 다 앉아요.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그래서 생태하천으로서 그렇게 지향해야지 도시가 도시명 하천으로.
박사님, 오늘 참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말씀을 들으니까는 이 광교산에서부터 흘러내린 이 황구지천 물줄기를 따라서 서해까지 아이들과 함께 걷는다면은 아마 좋은 즐거운 소풍이 될 것 같습니다. 생태하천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만화와 영상은 선생님과 아이들이 광교산에서 서해 바다에 이르는 황구지천의 물길을 따라 여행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정에 참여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볼까요?
다 왔다. 여기가 광교산 정상인가 봐.
여기서 출발해서 서해까지 간대.
우와, 물길을 따라 소풍을 하네요.
즐거운 소풍이 될 거야. 자, 화이팅 하고 출발해볼까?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자, 그럼 내려와 볼까?
와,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저기 오리랑 가마우지도 있네요.
음.
광교 저수지가 계곡물의 쉼터 같아요.
어, 얘들아, 소풍 나오니 좋지?
네.
음, 인자요산 지산요수라고 들어봤니?
네.
어, 착한 사람은 산과 물을 좋아한다는 뜻이야. 너희들도 친구들과 놀러와 보렴.
네.
네.
그래. 저기 고속도로 보이지?
네.
어, 우리 다음엔 저쪽으로 넘어서 갈 거니까. 자, 이제 갈까?
네.
그래, 가자. 가자.
와, 경희대학교다.
우와, 경기대학교다.
광교산 자락에 큰 배움터란다. 지역 발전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
우와.
음. 이제 가자. 음. 수원지방은 물길의 근원이라는 말로 백제시대 모수국에서 유래했대.
그럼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옛날을 여행하는 거네요?
어, 그런가?
와.
와.
음.
어, 수원 농생명과학고등학교네?
어, 우리 사촌 오빠가 다니던 학교야.
아, 이 학교는 수원 지역 발전, 농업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한 학교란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아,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어? 저기 연못이 있네요.
어, 저기 연못은 용연이야. 달빛이 비치면 여덟 개의 달이 뜬다지. 재밌지 않니?
재밌겠는데요?
음. 여기가 정조대왕의 꿈이 담긴 화성이란다.
우와.
자, 저기 위에 팔달산 보이지?
우와.
네.
네.
어, 오른쪽으로 밑에 화홍문이 보이지?
네.
네.
어, 여기 개울가에 버드나무들 보이지? 이거
네.
네.
난제장미라고 해. 여기가 수원 팔경 중 하나란다.
우와.
화성, 참 별스런 호칭이다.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인 별나라의 화성. 행정, 군사, 상업 중심지로서의 위상을 갖춘 정조가 축성한 화성. 또 인구 백만 특례시 화성도 있으니 말이다.
와, 봉화대처럼 생겼네요.
어? 그러네.
어, 현대와 고전이 어우러진 화성 박물관이란다. 자, 가자.
네.
음.
이게 뭐예요?
어, 이건 정조대왕이 화성을 축성할 때 기록해 놓은 기록물이야. 세계 유네스코에도 등재되어 있어. 너희들도 꼬박꼬박 일기를 써보렴.
와, 나도 이제부터 일기를 써야지.
음, 보자. 자, 이게 화성 성역일대 자목 이렇게 되어 있지. 음, 칠십삼 년도에 정조가.
어? 저기 화성행궁이 보이네요.
응?
배고파요.
어, 그래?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우리 마저 먹고 갈까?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어, 가자.
어, 따뜻한데.
오늘 힘들지?
아니요, 너무 재밌었어요.
걷고 나서 먹으니까 꿀맛이에요.
오, 그렇구나. 잘 먹네.
팔달문어 왜 팔달이에요?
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사통팔달하다의 뜻이야. 너희들도 팔달해보는 게 어때?
나는 종이 비행기 접기 달인이 될 거야.
어, 그것도 팔달하다. 둘이는?
맛있는 떡 만드는 달인이요.
그냥 떡보가 어때?
이 물이 황구지천으로 들어가는 물인가요?
어, 맞아.
어, 그런데 물길에 다리가 엄청 많네요.
어, 다리는 그곳을 이어주는 상징이야.
우와. 여기가 수원고등학교네?
어, 백 년의 역사를 지닌 학교야. 교가도 애국가처럼 웅장해.
우리 할아버지도 이 학교를 졸업하셨는데 이 교과를 꼭 들어봐야지.
그래.
그래.
어, 비행장이 길을 막았네.
어? 돌아가야 되겠어요.
아, 그래. 그럼 이제 돌아서 정문으로 가볼까?
네.
네.
오다가 봤지?
네.
하늘로 우주로. 너희들도 새처럼 하늘로 우주로 크게 펼쳐라.
네.
두 물의 만남, 냄새, 색깔, 폭, 깊이 모두 다르다. 하늘에서 내려보면 뚜렷이 구분된다. 세상사에 들이니 인간의 수많은 갈등이 자연스럽다는 생각이다. 자연이 스승이다. 물 따라 걷다 보니 깨닫는다.
마치 양수리의 두물머리처럼 두 물길이 하나로 만나네요.
어, 그래, 맞아. 황구지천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야.
죽방길이 꽃길로 조성되면 좋겠어요.
어, 그래. 이 꽃길이 너희의 꿈길이 됐으면 좋겠다.
네.
저 건물은 뭐예요?
어, 저기는 하수처리장이야. 하수를 정화해서 황구지천으로 보낸단다.
정화기술이 발전해 음용수로 만들 수도 있대요.
그래, 우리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함께 노력해보자.
네.
어, 그리고 저기에는 체육시설도 있고 그 옆에는 시민들이 휴식할 수 있는 휴식 공간도 있단다.
우와.
소나무 숲이 보여. 송, 여기를 송산교라 부르나요?
어, 맞아. 예전에 소나무 숲이 많았는데 어, 이 소나무 숲이 아름다워서 세 곳의 아름다운 곳 중에 한 곳이 어, 여기래.
우와.
바로 앞에 현충원이 보여요.
어, 그래? 우리 현충원 가볼까?
네.
어, 여기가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추모하는 현충공원이야. 우리 현충탑이고 우리 경건한 마음으로 여기에서 추모하고 가도록 하자.
네.
예전에 존슨 대통령이 다녀가시기도 한 곳이야.
와.
음, 여기서 잘 추모하자.
네.
자, 하나, 둘, 셋. 이제 돌아서 나갈까?
네.
음.
어, 우리 아빠도 졸업한 안용중학교예요.
어? 학교가 아담하네요?
어, 옛날에 흙벽돌로 지은 배움터란다. 지역사회는 우리 삶의 뿌리야. 자, 그러면 우리 정문으로 가볼까?
네.
우시장님, 우시장님의
네, 여기 조심하자.
음.
아, 와, 좋지?
네.
네.
어, 정말 멋있다. 어, 볼까? 얘들아, 저기 물줄기 보이지?
네.
네.
저기 물줄기가 황구지천 물줄기야. 그리고 또 볼까? 저쪽에 보이는 게 동탄 시가지야. 보이니?
네.
네.
어, 그래. 그리고 보자. 저쪽에 보면 광교산이 보이네.
네.
어, 보이니? 그리고 그 옆에 또 산이 하나 있어요.
네.
팔달산이거든. 어, 그래. 그리고 보자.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게 융건릉이 있는 화산이야.
우와.
음.
저 멀리 대학교 앞 공장도 보여요.
도시와 들판이 어우러졌네요.
여기서 바라보니 지역이 한눈에 보이지?
네.
네.
상상만으로도 즐겁지?
네.
네.
들길과 산길을 걷다 보면 탁 트인 전망에 가슴이 시원해 스스로의 들숨과 날숨을 느낀다. 자연스레 자신과 대화를 하는 시간이다. 꽉 찬 시간에 허리를 베어내니 마치 박하향 사탕 맛이랄까.
이제 수확할 때가 됐구나.
눈이 바둑판처럼 생겼어요.
어, 그러네.
음. 어, 그래, 맞아. 농촌의 현대 모습이란다. 최근에는 그 식량 증식인 통일벼 이런 생산에서 벗어나서 맛 좋은 품종 개발이 한창이야.
우와. 별거 엄청 많아. 저기 오리랑 가마우지도 있고 새들도 정말 많네요.
우와.
어, 새들이 너무 예쁘다.
어.
그러게, 다정해 보이네.
음.
우와.
음.
자전거 겸용도로. 그러니까 여기 길은 차는 가면 돼, 안 돼? 가자. 여기, 아니, 여기서 자전거는 타, 자전거하고 사람하고 전용도로.
우와, 홍나무다.
어, 그렇구나. 홍나무와 얽힌 이야기가 있어. 어, 공자가 구슬깨기로 지혜를 얻은 이야기야.
공자도 오디를 좋아하셨나 봐요.
어, 공자 천주라고 배움에는 부끄러움이 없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우리 매사에 이 뜻을 헤아리자.
네.
음, 음.
어, 보자. 와, 지금 철이 어디 철이 아니야.
저건 망초꽃, 갈대, 코스모스다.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구나.
음, 풀과 새들도 제 모습으로 피어나고 노래하듯 너희들도 소중한 존재란다. 마음껏 뛰어놀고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너희 꿈을 더 크게 펼쳐보렴.
네.
저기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들이 우두부를 치고 계세요.
아, 저기 계신 어르신들은 한평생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란다. 건강이 최고란다.
네.
네.
어,
황구지천 위로 고속도로가 지나가네요.
어, 도로도 물처럼 흐르는 길이야. 어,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는 길이란다.
아이고, 옛날에는 다 걸어서 다녔다면서요? 너무 힘들었겠어요.
지금은 오토바이나 자가용이 교통수단이지만 향후 미래엔 드론과 유엠을 활용할 거야.
어, 네.
우와, 그렇구나.
우보천리라더니 그새 이백 리길 여정의 끝마당이다. 둑방길, 청소년들에게 야외 체험 학습장으로 훌륭한 코스다. 부모들에게도 일상에 매몰된 자신을 돌아볼 사색의 길이요, 지친 심신을 어르는 힐링의 코스다. 둑방길에 소풍하는 모습이 제철의 풀꽃처럼 제 모습을 피어내니 그 또한 자연이다.
저기가 진이천이에요?
어, 맞아. 오산천이 합류되어 황구지천을 이룬 곳이야.
저 건너편엔 오토 캠핑장도 있단다.
아, 모닥불을 피워놓고 한 여름밤에 북두칠성도 볼 수 있겠어요.
내년 여름에 아빠가 꼭 캠핑장에 와야지.
음. 어, 어릴 적 여름밤에 별을 세며 보냈단다. 지금까지도 생생해. 아, 오늘 참 반가운 소풍을 하네.
어, 즐거운 하루야.
네. 맞아요.
그지?
네.
네.
음.
물이 정말 많아졌네요.
어, 여러 작은 곳에서 모여서 이루어진 거야. 너희들도 여러 많은 작은 경험들로 꿈을 이루렴.
네.
물이 잔잔해졌어요.
아, 사람의 마음도 넓으면 잔잔해지지. 마치 어른의 모습이랄까?
바람은 어디서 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 참 좋은 질문이야. 공부는 의문에서부터 시작된단다.
네.
우와, 바다처럼 생겼네요. 고기가 많겠어요.
어, 맞아. 예전에는 어종이 많았는데 저기 밑에 방조제 공사로 어종이 많이 줄었대.
물고기를 위해서 환경 보호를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 개발과 보존은 늘 어려운 과제란다. 지구가 막 터뜨린 이상기후 현상처럼 말이야. 자, 그럼 우리 넓은 강을 보니 바다 생각나지?
네.
우리 한번 다 같이 가슴 활짝 펴고 한번 외쳐볼까?
네.
그래, 시작!
야호!
자, 이제 서해야. 우리 여정의 끝이란다.
정말 멋진 소풍이었어요.
음.
죽방길 소풍을 꼭 기억할 거예요.
이제 어디로 가는가는 너희들의 꿈이란다.
네.
오늘 소중한 경험 가슴속에 담아두렴.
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여정 두 손 모아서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
네.
자, 화이팅!
화이팅!
광교산에서 출발, 서해에 이르는 물길. 그 물길 곁에 둑방길에서의 소풍. 발길에 채인 땅울림이 젖어든 감동의 시간이다. 온 세상이 자유다. 물길, 돌, 바람, 구름, 풀꽃, 나무, 새. 모두가 제자리에 제 멋을 낸다. 아침 햇살에서 원기를 돋워내 이백리 물길을 따라 걸으며 오감과 생각이 깨어나 만상이 선연하다. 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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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자연 섭리가 절로 체화된다. 하늘 우러를 귀한 경험이다. 청소년들이여, 둑방길을 걸어보시라. 두 눈이 띄어 가슴이 확 트이리라.
힘든 여정을 아이들이 잘 마쳤어요.
그래요. 아마 추, 좋은 추억이 되었을 거예요. 저도 처음 걸어봤는데 내 자신을 돌아본 시간이 되었어요.
아, 네. 이번 물길 소풍을 통해서 지역을 더 많이 사랑할 것 같아요.
그래요. 이번 물길 여정의 의미를 정리해 봐야겠어요. 화성에 살아오신 홍 교수님에게 마무리를 부탁해야겠네요.
어, 네. 좋은 생각이네요.
참 대단한 일을 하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고요. 내가 나를 고유하게 가지고 쓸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자 공간이 걷는 시간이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어, 걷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만난다라고 하는 막 그런 어, <clears throat> 의미를 부여하는 게 아마 적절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광교산에서 서해대교까지 오시는 <clears throat> 동안 아마 제가 얘기하는 막 그런 의미의 어, 참다운 나를 만난 그런 귀중한 시간이 되셨으리라고 생각이 돼서 대단히 어, <clears throat> 뭐 경악까지는 그렇지만은 그 의미 있는 어, 도보를 하셨다, 혹은 뭐 순례를 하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